네, 안녕하십니까. 삐딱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나와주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완희 청주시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상조 청주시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두 분 모두 지금 선거운동 하시느라고 상당히 바쁘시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 또 현장에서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듣는 분들이니까 한번 같이 어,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현재 판세. 자, 기호 순서대로 할까요?
네.
<laughs>
지금 전체적으로 그 이제 뭐 언론 이제 여론조사 나온 것들 보면 거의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이제 앞서는 것으로 나오는 곳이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어 지금 현재 승기는 잡은 것 같고, 다만 이제 아, 사건 사고나 큰 문제가 없이 진행이 되면 아, 유월 삼일 날 아, 좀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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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지금 저 김문수 후보님 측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일단 처음에 출발할 때는 저희가 뭐 확실하게 지고 있었던 건 확실한 것 같고요.
음, 음,
다만 이제 김문수 후보가 확정, 어, 되고 나서 첫 번째 여론조사에서 십일 점 삼 퍼센트 차이로 이제 많이 따라잡았고요.
음, 네, 음, 음, 네,
이제 어쨌든 이 숫자도 중요하지만 추세가 중요한데, 어, 티비 토론 전 마지막 여론조사에서는 이제 팔 퍼센트 차이까지 이제 조사가 나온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티비 토론에서 이재명 후보의 경제, 안보, 외교, 또 여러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 부족하다고 느끼는 어떤, 어, 시청자들이 많았다고 보여져서 지금은 상당히 따라잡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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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계기가 티비 토론 이후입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 두 번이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이제 후보가 확정이 늦게 되다 보니까, 어, 불투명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어, 다른 이제 한덕수 전, 전 총리를, 총리를 지지하는 분들도 있었고, 또 뭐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분도 있었고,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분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여론조사에서 저희가 굉장히 불리하게 나왔었는데, 어쨌든 후보가 확정이 되고 나니까 많이 따라잡았고, 일 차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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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티비 토론 후에 한 번 더 따라잡아서, 아, 이제는 추세적으로는 저희가 상승세를 탔다.
음, 음,
뭐 확실히 지금, 지금, 지금도 저희가 지고 있는 건 맞지만, 어, 상승세를 탔기, 탔기 때문에 앞으로 십사 일 동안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혹시, 혹시 그, 아, 저, 먼저 여쭤보고, 음, 그 저 티비 토론 할 때 그 이슈 중에 하나였던 그 커피 원재료가 백이십 원, 음.
근데 최, 예, 예.
이거 논란이 뉴스에 계속 나던데 별 영향 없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그 이제 오해 내지는 이제 공격 포인트로 <laughs> 삼아서 그걸 강조를 하는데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 실제 그 이번 티비 토론을 보면서 어 저희 그 민주당 지지층들은 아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 윤석열 전 대통령처럼 좀 그 아는 것이 많이 좀 부족하지 않냐 뭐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이제 이준석 후보는 아 워낙 이제 좀 저 말꼬리 잡기식의 <laughs> 티비 토론들이 많아가지고 뭐 그런 부분들 이야기를 하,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김대중 대통령의 어떻게 보면 실용주의 예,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표현했고 여유 있게 그리고 어 진심을 담아서 티비 토론에 임하지 않았느냐.
음. 네. 음. 음.
그래서 티비 토론 후에 저희는 표가 더 차이가 날 것이다 <laughs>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두 분이 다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이재명 후보가 앞서 있는 그 현상은 이제 다 공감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각 이제 후보에서는 이걸 이제 어떻게 그냥 고, 고착화시키냐, 아, 김문수 후보 측에서 어떻게든 역전을 시키냐, 아, 이런 이제 전략을 취할 텐데요. 그래서 최근에 가장 관심 갖는 게 오늘도 아까 뉴스에 나왔는데 이준석 후보가 김문수 후보랑 단일화를 할 건가 안 할 건가, 아까는 뭐 안 한다고 또 얘기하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이제 티비 토론 전까지는 어 제가 단일화가 없다, 없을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저도 글을 쓰고 했었는데요.
음. 네. 음. 음.
이번 티비 토론을 보고 나서는 야, 단일화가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기대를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아하.
예, 그래서 그러면 언제쯤 단일화가 될 거냐? 어, 지금 김문수 후보하고 이준석 후보의 지지율이 어, 조금 더 상승해서 두 분이 합쳤을 때 이재명 후보를 이기는 것으로 나오는 수치가 나왔을 때 단일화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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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 그건 희망사항일 것 같고요.
음.
어, 사실은 이제 단일화를 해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뭐 이런 이제 아, 어떤 상황이 되면 단일화를 하겠으나 지금 상황으로서는 상당히 어려운 요원한 일인 것 같고, 결국은 어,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특히 이제 아, 국민의힘이 지금 이제 그 내란 정당에 대한 이런 상황 속에서 어, 김문수 후보 자체가 아, 내란을 그동안 옹호해 왔고, 뭐 이런 상황에서 굳이 아, 이준석 후보가 아, 거기에 동조를 해서 안, 단일화를 할 필요는 없을, 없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음.
특히나 지금 이제 다양한 방식의 뭐 이상욱 국회의원을 비롯해서 뭐 이제 저 어, 아, 김상옥, 예, 국회의원을 비롯해, 예, 최근에 이제, 아, 탈출 러시들이 <laughs> 계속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힘이 모아지는 구조가 아니다, 지금 자체는.
김상옥. 네. 김상욱, 네. 음.
그래서 결국은, 어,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과정으로 갈 것 같고, 특히 최근에 그 경북이라든가, 아, 영남권에서, 어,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특히 부울경 쪽은 어, 김문수 후보보다 높다는 것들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막상막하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니까 지난 삼 년 전의 대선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이고, 그런 상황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 모임에서도 어, 이재명, 어, 후보를 지지한다.
음.
거기다가 또, 어, 홍준표, 어, 이제 후보를, 저, 전 시장을 좀 지지했던 이런 그룹들도 어, 지금, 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서, 저는 이, 이 과정이 결국은, 어, 국민 대통합의 과정으로 가는 전조가 아닐까.
음. 음.
아, 이제 갈라져 있는 이런 이제 국민들을 좀 하나로 좀 통, 어, 통합할 수 있는, 아, 과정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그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후보자가 이제 몇 년, 수년 전서부터 계속 그 단일 지도 체제라고 할까요? 예, 뭐 그냥 후보가 확정되다시피 한 상태에서 계속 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 지지율이 지금 높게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음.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명의 이제 어떤 후보자들이 난립을 하고, 어, 어떤 한 분이, 어, 뭐 유리한 지지율을 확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막판까지 이제 그 어떤 고심을 했었고, 그래서 결국 김문수 후보로 단일화가 됐는데요.
음.
어, 나머지 후보들도 이제 차츰차츰 시간이 가면서 김문수 후보 중심으로 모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 그 홍준표 전 대구시장께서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또 하셨고요.
음.
앞으로 뭐 다른 후보들도 다, 어, 이렇게 김문수 후보 중심으로 뭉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 뭉칩니까?
이제 십사 일 남았으니까 이제 중요한 또, 예, 막판에, 예.
아, 막판에? 아, 알겠습니다. 두 분 다 이제 청주시의원이지 않습니까? 저, 아, 박완희 의원님은 저기 서원구 산남동, 분평동이고, 쪽 남이 현도까지 지역구 확실하게 알려드려야죠.
남이 현도. 예, 예. 네, 네, 네.
이상조 의원님은 상당구 많던데 탑대성동 또 어디예요?
탑대성동, 금천동, 용담 명암 산성동, 중앙동, 성안동 다섯 개 동입니다.
엄청 많군요.
아, 엄청 산꼭대기부터 여기 시내까지 엄청 넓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예.
두 분 다 그 거리 유세 이런 거 하느라고 상당히 바쁘신데 이제 유권자들을 현장에서 만나시잖아요.
음. 예.
그래서 어떤 반응들이 어떻습니까?
그 이제 여튼 최근에 선거가 작년 사월에 총선이었잖아요. 어, 총선 때도 사실은 민주당 뭐 바람이 불었던 상황이고, 그때도 상, 어, 유권자들의 반응은 상당히 좋았어요.
음.
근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저희가 이제 출퇴근 인사하고 상가 방문하고 할 때 보면 어, 뭐 엄지척을 해주거나 손을 흔들어 준다거나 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고, 또 경적도 울려주시고 중간중간에.
오. 음. 음.
그리고 특히나 이제 어, 십이 삼 계엄의 과정들을 이제 우리 시민들께서 유튜브나 뉴스나 이런 걸 통해서 사실 거의 실시간으로 어, 국회에 어, 군인들이 어, 진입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것들 다 봤잖아요. 거기다가 또 어, 이제 마지막엔 사월 사일 헌재의 에, 이제 탄핵 파면 결정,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사법부가 <laughs> 아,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아, 파기환송 뭐 이런 여러 가지 과정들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가 이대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음. 음. 음.
정말 힘 있는 자, 권력 있는 자 중심으로 어, 이제 나라가 운영돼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마음들이 좀 다 녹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유권자들 내에서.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지나가다가 정말 음료수 하나씩 사서 고생한다고 이렇게 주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전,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 지난 작년에 총선보다도 분위기는 더 좋다.
음. 음. 네. 아, 그렇습니까?
아, 이런 게 느껴질 수 있겠더라고요.
상당구 분위기 어떻습니까?
예, 저희도 뭐 마찬가지로 뭐 더 열심히 해달라, 뭐 경적도 올려주시고 화이팅도 해주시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음.
어, 더 열심히 해달라는 말 안에 우리가 지금 지고 있으니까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아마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우리 보수를 지지하는 우리 국민들이 더 집결하는, 어, 막판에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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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사전에 부탁을 드렸던 게 유권자들 만나서 이제 듣는 말씀 중에서 기억에 남는 말씀이 뭔지 에, 좀 알아봐 달라고 했습니다. 이상조 의원님부터 <laughs> 말씀해 주실까요?
아니, 저는 이번 티비 토론 끝나고 나서 우리 그 이재명 후보자께서 어, 과연 그 대통령 후보자로서 이, 이 정도로 그 서민들의 삶을 몰라갖고 되겠느냐.
음, 음,
이게 커피, 커피 원가 백이십 원 발언도 이게 제가 대충만 따져도 인건비, 임차료, 전기세, 수도세, 일회용 컵 및 홀더, 빨대, 전구, 소모품, 커피 머신, 수리비, 소모품, 포스기 월납금, 신용카드사 수수료, 씨씨티비 및 보안업체 비용, 세무사 사무실 월납금, 세무조정료, 부가세, 소득세, 이게 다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건데 그냥 단순하게 그 원두, 원두 가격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게 보통 한 잔에 우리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정도짜리를 보통 쓰거든요.
음,
사천 원 이상 아메리카노를 판매하게 되면, 그러면 그 원두 가격만 해도 한 잔에 칠백오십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게 백이십 원이면 정말 경제를 아는 분인지, 이 정, 이런, 이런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어, 국민들의 실생활에, 어, 맞는 정책을 만들어갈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음, 음.
예.
그거를 유권자들께서도 말씀하시나요?
예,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또 그 유명한 또 그 호텔 경제학도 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예, 예. 음,
이 십만 원이 계속 돌면서 마을에 활기가 돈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십만 원이 계속 돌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가 십만 원 매출을 일으키면 그 매출이 곧 내 수익금이 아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 비용들, 그리고 뭐 통닭을 사 먹으면 생닭도 사와야 되고, 음. 그러면 나머지 십만 원 매출을 일으키면 뭐 삼만 원이 남든지 해야 될 텐데 십만 원이 생겼다고 십만 원을 계속 쓰면 그게 돌아온다. 음. <laughs> 이것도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경제의 어떤 정말 기초도 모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의원님 그 저 유권자 말씀을 하라니까 일단 주장부터 하셨고. <laughs> 그 백, 어, 뭐 말 나왔으니까 백이십 원 그거랑 호텔 경제학 한 말씀 뭐 반론하실 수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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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호텔 경제학 관련해서는 이제, 어, 우리 이재명 후보가 호텔 경제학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았어요.
예.
근데 이준석 후보가 <laughs> 이제 그런 걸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이제 침소봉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아, 전체적으로 어, 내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너무 과하게 좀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안타깝고요.
음.
사실은 이재명 후보가 그 소위 말하는 지역 화폐나 이런 소위 말해서 지역 경제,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제안했던 그런 여러 가지 정책들 있지 않습니까? 뭐 성남시장이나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공약 이행률이 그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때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었어요. 공약 이행률.
음.
저 우리 저, 어, 김문수 후보께서도 경기도지사를 하지 않, 않으셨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십 퍼센트 미만의 공약 이행률이에요.
음. 공약 이행률이. 음.
이것만 봐도 <laughs> 실제 나라를, 어, 경영 지금 이제 이 위기의 상황에서, 어, 극복을 하겠다라고 하는, 아, 이제 지도자의 모습에서 바라볼 때는, 아, 준비된 후보가 바로 이재명 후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특히나 최근에 이제 뭐 김현종 그 외교안보 특보 미국 가서 백악관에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이제 그 한미 관계나 여러 가지들 이야기하는 거 보십시오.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아, 삼 년간 아마 철저하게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런 말도 했어요. 본인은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는다.
음.
이제 유세 때. 어, 그리고, 어, 이제 지킬 약속만 한다. 그래서, 그래서 공약 이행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 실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면서 공약이나 이런 것들은 철저하게 본인이 이야기한 것을 지켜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유권자들 중에서 또 하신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것도.
아, 예. 뭐 이제 최근에 이제 문자 뭐 이런 거 온 것들 보니까 이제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음.
날씨가 더워지는데, 어, 몸으로 함께하지 못해 미안하다.
음.
<laughs> 뭐 이런 표현들.
음.
그리고 요즘은 살맛 나네요. <laughs> 그리고 일 번으로 갑시다.
음.
고고고. 뭐 이런 문자들도 오고, 특히 이제, 어, 새벽에 그 우리 시내버스 기사분들 만나러 가잖아요.
음. 어. 음.
대선 선거운동 하면서 자기가 지금 뭐 버스 기사를 오랫동안 하셨는데 선거운동 한다고 버스 회사 차고지까지 찾아오는 거는 당신들이 처음이었다.
음, 음. 아, 음,
이재명 대선 후보 운동원들이 처음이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어, 결국은 아, 시민들에게 감동을 주는구나.
음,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삐딱토크 이렇게 두 분과 말씀 나눈 건 이 주일에 한 번씩 하다 보니까 이 주 후면 <laughs> 선거 날인가 그러기 때문에 또, 야, 그, 그때 또, 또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지금 중후반, 이제, 이제 중반 이후로 넘어가잖아요. 이제 선거 전략은 어때야 하는지, 아, 또 충북 민심이 전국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각 당, 각 후보의 아, 좀 숨겨놓은 비기, 뭐 비밀병기 이런 건 뭔지 우리 저 의원님으로서 말씀해 주실까요?
그 여튼 저희는 어, 민주당은 시종일관 좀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골목 골목을 계속 어, 좀 경청하면서 들, 이제 시민들의 목, 목소리를 들으면서 어, 이제 골목골목을 다니자.
음, 음,
이게 이제 기본 컨셉이고, 이거는 뭐 처음부터 어, 아예 이제 저희 선대위 내에 골목골목 선대위라는 게 아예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아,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어, 특히나 이제 국민 주권에 대한 문제, 그리고 실용주의에 대한 문제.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재명 후보께서 뭐 그 저 빨간색이면 어떻고 파란색이면 어떠냐, 다 같이 국민만을 바라보고 함께 가자, 뭐 이런 실용주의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음,
이게 공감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계속 가려고 하고, 경제를 살릴 후보, 그리고 또 국민 대통합을 어, 만들어내야 될 후보로서 이렇게 알려나가는 것들을 하려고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비기로서 준비하고, <laughs> 비장의 무기로서 준비하는 것은 잠깐 이야기를 했던 그 새벽별 별동대 선거운동을 하고 있, 이제 시작했습니다.
음, 네.
아, 새벽을 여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인사를 나누는 이런 이제 과정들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들자면 시내버스 이제 첫 차고지에서 출발하는 기사님들, 뭐 그리고 이제 청소 노동자분들, 이제 그 이제 그런 분들도 찾아가고, 그리고 뭐 삼교대를 하는 노동자분들, 그리고 이제, 이제 모내기철이 또 다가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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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모내기철에 네다섯 시면 또 이제, 예, 어르신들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음,
이런 분들, 그리고 뭐 농수산물 도매시장이나 뭐 이런 뭐 육거리 시장이나 이런 데 새벽 일을 하시는 분들을 좀 찾아다니면서 어 이제 그분들을 좀 위로해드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 우리 이재명 어 대통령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듣고 경청하고 하는 자리를 만드는 것을 주요한 또 어, 활동으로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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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렇게 하면 <laughs> 쓰러지는 거 아니에요?
새벽부터 밤 열한 시까지인가 그런데 선거운동이. 아이고, 하여튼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저 의원님, 김문수 후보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 저희도 뭐, 뭐, 아침부터 하고 있지만은, 이제 지금 사실 그 박완희 의원님께서는 준비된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어, 말은 화려하나 내용이 없다.
전략이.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예를 들면 뭐 정년을 연장하면서 청년 일자리를 감소시키지 않을 수가 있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극단적인 생각이다. 협의하면 된다.
음.
주 사 일제를 하면서 임금 감소가 없을 수 있냐.
음.
극단적인 생각이다. 협의하면 된다. 중국에도 셰셰, 대만에도 셰셰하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냐? 이게 맞냐? 극단적인 생각이다. 그때그때 판단하면 된다. 호텔 경제학, 이거 뭐 십만 원이 마을을 돌고 예시를 극단적으로 든 거다. 예시일 뿐이다.
음.
커피 원가 백이십 원. 이, 이거에 대해서도 그 말을 하려고 한 게 아니다. 왜곡된 것이다. 그래서 이런 그 티비 토론이나, 어, 이런 걸 볼 때 많은 질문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또는 상황에 맞게 잘하면 된다.
음.
그때그때 어, 맞춰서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는 거로 봐서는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거 아닌가.
음.
대통령 후보로서 준비가 잘 돼, 돼 있는 분이라고 하는데 개인이 가게를 하나 열 때도 얼마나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고 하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어, 알고 있고 또 답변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거로 봐서 과연 준비된 대통령이 맞나.
음. 음. 음.
아, 이런 부분을 저희는 잘 파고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재명 후보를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는 그런 선거 전략을 하겠다는 거죠.
예. 네네네. 예, 준비된 대통령이 아닌 것 같다.
이거 복사본이라고 되는데 이거 바, 바, 보여드려도 돼요?
예. 예.
아, 이거 지금 어디서 어, 이거 잘 보일래나?
아, <laughs> 예, 예.
<laughs> 이게 뭐라고? 이게 지금 저기 그 당 차원에서 이렇게 나눠주는 것 같아. 이게 말할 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저기, 예, 예.
아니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그, 예, 예, 예,
어, 거기도 좀 갖고
아니 그
예.
다녀요.
아니 그 저도 뭐 얘기할 거 준비해 왔는데 넘겨가지고 예를 들어서 기, 김문수 후보가 노조법 제이 조 제삼 조는 헌법과 민법에 어, 안 맞는다 이런 발언을 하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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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봐요. 예, 예. 음, 음, 네,
근데 노란봉투법 얘기하면서 말씀하신 건데
네,
음.
이건 대법원의 판례나 중앙노동위원회 판정에 담긴 법리를 법으로 이렇게 정, 정리하는 수준인 것인데 그러면 대, 그 대법원 판례나 뭐 중, 중노위의 판정에 대해서 그 법을 하신다, 법을 거부하겠다는 얘기냐 이런 사실 하고 싶은 말들은 많은데 시간
네, 음, 음,
예, 아이, 그쵸.
관계상 특히나 또 사 점 오 일제 얘기를
예.
음,
뭐 했더라고요. 그 우리 이천십칠 년도에 케이디아이가 분석을 한 게 있어요.
네,
그 이천이 년 이후에 이제 주 육 일제에서 오 일제로 바꿨잖아요. 그러면 육 일제에서 오 일제로 바꾸면 그 저 이제 떨어질 거라고 바-, 우리가 생각을 했, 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실제로는 어, 실질 부가가치가 일 점 오 퍼센트 향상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오 일에서 사 점 오 일로 줄인다고 해서 모든 것이 줄어드는 이런 것들은 아니다.
음, 음.
아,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이고, 특히나 이제 에이아이 시대, 에, 인공지능, 로봇 시대에, 어, 일, 이제 일자리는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고, 줄어든 일자리 속에서, 어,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 차원에서, 어, 이제 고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하여튼 김문수 후보 측이 상당히 오늘 저돌적입니다. 수성하시는 분 약간 느긋하다가 계속 한방 연타석으로 좀 맞다가 반격 조금 했습니다.
예.
네, 선거 뭐 전략은 잘들 짜시고 노력을 많이 각각 후보들에게 했을 거, 하실 거로 보고, 또 궁금한 거는 지금은 보니까 선거운동이 후보들은 서울에 가 있고, 그죠?
음. 예.
또 충북은 주로 이제 그 북부 지역, 남부 지역, 중부권 요렇게 이제 선거 유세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청주, 저희가 청주에 있으니까 청주는 약간 좀 약간 공백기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또 김문수 후보는 한번 청주 왔다 갔습니다만 이재명 후보는 언제 오는지, 또 김문수 후보는 한 번 더 올지, 충, 충북의 중심이 이제 청주니까요.
예.
일단 이재명 후보의 유세 계획은 있습니까? 아직?
아, 저희가 이제 워낙 그 이제 보안이나 안전 문제 때문에 아, 사전에 공개를 좀 못 하더라고요.
음, 안 해요, 잘?
그래서 전날 공개가 되는데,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쪽에서 하고, 어, 유세를 했고, 오늘은 경기 북부 지역에서 하고 있어요.
네. 음,
뭐 이제 의정부, 고양, 뭐 파주 이런 이제 김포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마도 뭐 이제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에는 청주를 하-, 방문하지 않을까.
음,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 본선 들어가기 전에 이미 충북에 청주와 충주를 제외하고 괴산까지 제외하고 나머지 지역은 제천 단양부터 보은옥천 영동까지 이미 지역을 순회를 했어요.
음. 아, 딱 봤죠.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본선 기간 중에는 그때 못 갔던 청주나 충주 이렇게 방문할 것 같고, 어, 계속 지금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난 주말에는 추미애 의원님께서 중부 삼 군 쪽을 다녀가셨고, 내일 또 보은옥천 영동, 어, 이제 순회를 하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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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인영, 어, 우리 충주 출신의 이인영 의원께서도, 어, 이제 오늘 저녁부터 내일 오전까지, 어, 청주를 또 돌아요.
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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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흥덕 지역위원회하고 내일 오전에는 서원지역위원회 돌고요.
어. 음, 음,
그리고 오늘 뭐 이제 오후에 조정식 의원부터 해서, 어, 각계각층의 우리, 아, 이제 지도부 국회의원들이 전국을 순회하고 있고, 청주도, 충북도 방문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김문수 후보는 청주 다시 한번 올까요?
예, 청주에 이제 지난 오월 일일 날 이제 방문하셨고요.
네.
어, 다른 지역도 가셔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 어, 선거 전에 한 번 정도는 더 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우리 그 권성동 원내대표님께서 청주하고 오창 이제 방문하시고요.
음. 아, 내일 몇 시에 와요?
내일 이제 두 시 반에 육거리, 그리고 다섯 시 반에 오창, 오창 프라자 이렇게 방문하시고, 이제 한동훈 전 대표님께서도 활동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선거 전에는 청주에 한번 오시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우리 후보 대리인들이 토크를 했는데 어떤지 <laughs> 평가해 주시기 바라고, 마지막으로 짧게 한 삼십 초씩 선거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뭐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좀 겸손한 자세로, 낮은 자세로 어, 충북 도민들 한 분 한 분 좀 찾아뵈면서 실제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이 어떠한 대한민국이 되어야 되는가, 그리고 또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후보가 누구냐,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이다, 이것을 좀 알리면서 어, 도민들 찾아뵙겠습니다.
음.
지지와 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상식적이고 청렴하고 정정당당한 김문수 후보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두 분 또 바쁜 선거운동 와중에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대통령 선거일 날 우리가 방송 일정이 잡힐 수 있어요. <laughs> 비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